네, 현재 신길동 그 다세대 빌라 보유하고 있는데 현재 이걸 보유를 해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 궁금해서요.
네. 네, 현재 다세대 주택 보유하고 계시는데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계속 가져가야 될지 궁금하시다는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팀장님 만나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보라매역 앞에 있는 그 작은 권역 말씀하시는 거네요.
네, 맞아요.
여기가 지금 재건축이나 재개발 추진을 하고 있나요?
지금 추진이 됐었는데 이게 정확하게 정부에서 할지는 3월 달에 발표가 된다고.
네. 그것도 이제 공공재개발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네. 이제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공공재개발에 대한 기대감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공공재개발 하기만 하면 대단히 돈이 될 것처럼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시청자님 생각은 어떠세요?
여기 이 구역이 예전에는 재개발 구역으로 됐다가 네, 이게 해제된 구역이라서
네. 맞아요. 네. 네.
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해서.
지금 공공재개발 신청한 모든 구역이 다 정비구역에 포함돼 있다가 해지된 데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아,
근데 공공재개발이 뭘 의미를 하느냐.
네.
공공자가 이름 앞에 붙으면 돈 되는 경우가 많이 없어요, 사실은.
그쵸.
나라에서 하는 어떤 개발 행위가 특정 사람들에게만 이득이 되게끔 설정하지는 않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어떤 인센티브를 주는 대신에 뭔가를 뺏어가요.
네.
무슨 인센티브를 주냐면 진행에 대한 속도를 높여줘요.
음, 음,
그리고 용적률에 대한 인센티브를 일부 줘요.
음,
그러다 보니까 사업성이 굉장히 좋아지는 것처럼 보이는데 늘어나는 용적률의 거의 절반 이상을 임대주택으로 정부에다가 기부 체납을 해야 되는데 임대주택을 정부에서 이제 뺏어갈 때는 얼마 주고 뺏어가냐면 토지대 제외하고 건축비 중에서 표준 건축비 단가만 주고서 뺏어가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20평짜리를 일반 분양하면 보통 건축비 한 8, 900에다가
음, 네.
토지대가 뭐 평당 뭐 5천에서 1억 사이에서 전체가 다 토지를 매입을 하는 형태로 가거든요. 일반 분양을 하면. 그래서 전체 단가가 얘가 한 1억 8천, 토지대가 뭐 한 7평만 잡히더라도 한 뭐 4억대, 그래서 한 6억대에서 분양이 된다라고 치면 정부에서 하는 거는 600만 원 곱하기 20평 해서 1억 2천 주고서 임대주택으로 뺏어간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사업성에는 별 도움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런데 어찌됐든지 간에 못 가던 데들을 가게 해줬으니까 지금만 하더라도 시청자님 가지고 있는 물건 남들에 비해서 되게 싸잖아요.
아, 네.
다른 재개발 구역들 가보면요. 지분 10평짜리가 8억 9억 가요. 저 밑에 있는 신길 뉴타운만 하더라도요.
아,
지분 10평 갖고 있는 입주권 가격이 9억에서 9억 5천 가요.
네.
근데 시청자님 물건은 어때요?
여기도 지금 올라가지고 한 3억 원 넘는다고 알고 있거든요.
응. <laughs> 그러니까 이만큼의 차이가 나버리는 거예요. 재개발 추진하고 안 하고가.
어,
그래서 저는 지금 공공재개발을 기다리고 있는 물건은 공공재개발이 발표가 날 때까지는 팔지 말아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런데 이 얘기가 공공재개발 발표되면 입주할 때까지 끌고 가란 얘기냐?
네.
그건 또 아니에요.
음,
최고로 좋은 방법이 뭐냐면요. 만약에 공공재개발 후보지들 중에서 얘가 지정이 딱 됐어. 그러면 얘는 가격대가 일순간 재개발 가격대로 확 뛰어요.
네.
그러면 그때 정리하고 나오면 그게 이득이 최고로 커요.
어,
그러니까 3월까지는 기다려봐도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한 가지 더 여쭤보면 될까요?
네. 네네네.
지금 이게 지금 재개발 구역 이번에 안 된다고 하면은 이 진행하시는 그 분이 계시는데 그분께서 이게 가로 세로로 해가지고 이 구역만 해서 진행을 하겠다라고 얘기하셨던 부분이 있는데 이건 또 어떤지.
예. 네. 네. 그게 이제 흔히들 얘기하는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에요.
네,
가로주택 정비 사업의 명칭이 뭘 의미를 하냐면 일단의 도로로 둘러싸인 하나의 가로구역을 대상으로 소규모 재건축을 하겠다는 얘기거든요.
네.
근데 쉽게 얘기해서 다 지어지고 나면 뭐가 생기느냐? 나홀로 아파트 한 채가 생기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재개발로 이만큼의 구역 추진을 해서 5개, 6개 동 짓는 것보다 완성된 아파트의 가격이 많이 좀 떨어지겠죠.
음,
근데 여기 이 전체 구역 중에서 뭐 일부 세대가 이렇게 동의를 안 해. 그러면 이렇게 가는 게 더 합리적이겠죠. 그래서 가능성은 열려 있어요.
음,
근데 제가 보건대 가장 좋은 가능성은 공공재개발 딱 지정이 되면서 가격이 확 뛰어.
네,
그 상태에서 팔고 나오는 게 시간적으로나 이제 가격 상승에 대한 어떤 수익률적인 측면에서나 최고의 판단이 될 거라고 저는 봐요.
네. 아, 네. <laughs>
<laughs> 그래서 만약에 이게 지정해서 탈락을 해버렸어. 그러면 그때 한번 다시 연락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정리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